여러분, 독방에 있으면 쉬울까요? 힘들까요? 힘들죠? 이천칠백오십칠 끼를 혼자 밥 먹고 살았고, 중노동을 하루에 여덟 시간씩 하니까 두 달 만에 몸이 다 망가져서 손 다 피투성이가 되고, 목욕을 못해서 병이 많고 피부병이 걸리고 결핵이 걸리고. 여러분, 목욕 못하는 분 없죠? 머리에 이 있는 사람 있어요? 이? 없죠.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. 이분들이 원하는 곳은 어디든지 가게 할 거야. 그때부터 제가 무사증이 됐어요. 사증 없이, 비자 없이 아무 때나 북한 갈 수 있게. 오늘 목사님이 십만 인민의 가슴에 십자가를 꽂고 갑니다. 뭐 그 얘기 한마디 하더라고요. 캐나다 시민이니까 죽일 수가 없어서 평생 감옥에 살다 죽어라. 두 달 만에 제가 아무것도 할 수가 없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병원에 들어가게 해주시고 두 달을 쉬게 해주시고, 그러면서 회복이 되었어요. 그 다음에 또 나와서 끌려 나오면 또 노동을 하는 거예요. 두더지, 새, 나무들 다 자연밖에 내 친구가 없었어요. 모든 만물이 하나님을 다 찬양하고 있는데 사람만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하더라. 만물보다 거짓되고 부패한 것이 인간의 마음이라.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이 아프시겠어요. 사람들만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불순종하고 죄를 짓고 더럽게 살고, 그러다 하나님과 멀어지게 된 거죠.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시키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신 거예요. 아, 우리가 이제 죄 없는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주시고, 이것을 확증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사흘 만에 부활하신 거예요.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를 믿기만 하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 축복을 주신 것이 이제 복음이죠. 여러분 다 믿습니까? 네, 아멘. 이 복음을 땅끝까지 가서 전해라.